네, 저는 그 사기 시인대학을 졸업하면서 어, 개근상을 받은 오세창입니다.
예, 박수로 박수.
네. 네. 아, 오늘 저, 아, 각 분야에서 최고의 경지에 올라오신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참 영광인데요. 아까 우리 임동화 회장님 참 대단하십니다. 제가 딴소리를 할까봐 아주 세게를 탁 박아놓으시는데 <laughs> 네. 어, 사실 강요와 협박에 의해서 제가 <laughs> 감사직을 네, 수락을 했습니다. 아, 저는 그 여러 음, 모임이나 단체에서 뭐 이것저것 어, 역할을 좀 많이 맡기도 하고 또 어, 이렇게 생활을 해왔는데 감사라는 직책은 처음입니다. 네. 그래서 좀 두렵기도 하고 또 걱정도 되고 그럽니다. 아, 제가 생각할 때 감사라고 하면은 우리 그 대지문학회 전반적인 운영이나 행정, 또 출납이라든가 또 우리 회원들의 어떤 커뮤니케이션까지 전체적인 어, 것에 대하여 어, 좀 객관적이고 좀 정당성 있이 또 회원들한테 어, 이익이 될 수 있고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진행이 되고 있는지 뭐 이런 거를 어, 관리 감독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어, 더 책임감이 좀 무거워지고 어, 제 능력이 거의 닿을 수가 있을까 하는 예, 좀 걱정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의 예, 많은 지도와 편달, 또 어, 응원, 또 박수, 예, 격려 이런 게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좀 예, 도와주시길 바라겠고요. 에, 우리 그 제가 그 박종규 교수님을 시인대학에서 가까이서 이렇게 제가 지도를 받으면서 야, 정말 이 시대 최고의 예, 지도자 자질을 갖고 계신 분이구나 하는 걸 제가 여러 번 느꼈습니다. 아, 물론 뭐 그전에도 이제 어떤 모임에서 이렇게 뵈면 예, 제가 인사드리고 뭐 간단한 대화를 이렇게 하던 그런 사이였는데 이번에 같이 이렇게 제가 지도를 받으면서 아, 이 시대의 진정한 우리 어, 그 리더자의 예, 아니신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존경하게 됐고 어, 그 우리 박정규 교수님을 제가 알게 되면서 저의 부가가치가 좀 한층 높아졌어요. <laughs> 그래서 항상 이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아, 많이 앞으로 따라 배우려고 노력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저, 아, 참으로 모든 분야에서 따라 배우는데 또 존경 받으시는데 부족함이 없는 분이 한 분 또 계시죠. 우리 임동학 회장님. 네, 참, 아, 늘 존경하고 좀 가까이 이렇게 뵙고 싶었는데 워낙 높은 자리에 계셔서, 예, 제가 가까이 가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또 같이, 아, 함께 이렇게 좀 또 대지문학회에서, 아, 이렇게 모실 수 있어서 큰 영광입니다. 아, 제가 이 시를 잘 안 썼는데, 아, 이번 시인대학 졸업을 하면서 이제 요즘에 간혹 쓰고 있습니다. 근데 또 워낙 칭찬을 막 해주시니까 우리 교수님이 또 수필을 또 써보라고 자꾸 그러셔가지고 <laughs> 네, 이번에도 수필을 하나 올렸습니다. <laughs> 참고로 한번 읽어보시고요. 몇 편을 더 써놨는데, 어, 이 인생 이막을 즐기면서 이렇게 좀, 어, 여가 시간 또 시간을 이렇게, 어, 보내는데 아주 좋은 취미 생활인 것 같아요. 시 쓰기, 예, 이 수필 쓰기. 앞으로, 어, 여러분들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저보다 선배님이시고 잘 아시는 분들이시겠지만은, 예, 그런 시간이 아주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깐 계세요. 잠깐 계시고, 어, 삼기 출신의 어, 엄상희 시인님께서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진 촬영해 주시고요. 우리 박종규 회장님 나오셔서 같이 사진 촬영 한번 해주세요. 꽃다발 들고 나오셔가지고요. 네. 어, 그대로 계시고 우리 백은혜 회장님하고 정남기 이사장님 나오셔서 사진 촬영 같이 해주세요. 시간 절약하기 위해서요. 임동환 회장님, 명예 회장님 나오셔야죠. 예. 저기 김소림 간사님, 네. 준비 부위원장님도 나오시고, 네. 사진 촬영은 좀 이따 단체로 또 할 것입니다만 지금 나오신 김에 하는 것입니다. 네. 멋지게 촬영해 주세요.
고맙습니다.